오늘 고석준 티비에서는 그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 각종 위원회 세 군데의 출범식이 있었는데 그 홍보소통위원회 이현철 우리 홍보소통위원장님께 한번 이제 행사도 마무리됐는데 우리 제가 이십 년 정당 생활하면서 그 각급 위원회 위원장님은 많이 뵀지만 이렇게 저 이 연임에 성공하신 우리 위원장님 처음 뵀는데 행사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고 해서 우리 홍보소통위원장님으로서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우리 고석준 티비를 통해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오늘 아유, 예, 감사합니다.
행사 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먼저 우리 고석준 티비 우리 고석준 대표님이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전하고, 예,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고석준 대표님께서 에, 제주도당의 홍보소통위원회 위원장을 제가 두 번 연임을 하게 됐는데요. 예, 그거는 그래도 제가 어, 즐거운 민주당 그리고 함께 뛰는 민주당을 몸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그거에 대한 효과를 저 해드리지 않았나 싶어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예, 전용기 어, 국민소통위원장님, 김현 예, 국민소통위원장님이 이렇게 몸소 예, 영상도 축하 영상도 보내주시고, 예, 그리고 오늘 성공적인 발대식은 아무래도 예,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큰 예, 성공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가사, 다시 한번 예, 감사 인사 전하면서 예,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뭐 덧붙이자면 우리 이현철 위원장님께서는 언제나 살신성인의 자세로 우리 당원들한테 귀감이 돼서 오늘 행사에 있어서도 많은 도의원님들이 바쁜 일정을 다 마다하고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이현철 위원장님이 더 큰 기대, 정권 교체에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현철 위원장님의 앞길에 큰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